전도연 씨 받으실 것 같으세요?
자, 위로.
아, 네, 부산에 거의 1년 만에 왔는데요.
네. 네.
역시 공기도 다르고 상쾌하고 빨리 영화제 시작해서 어떤 분들이 받는지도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요.
<laughs> 네. 네. 네네.
빨리 끝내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으러 가고 싶습니다.
부산의 기운이 좀 좋나요? 어떤가요?
예, 날씨도 좋고 기후도 좋고 공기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한국 영화를 사랑하시는 또 팬분들도 뭐 다 모이셔가지고 또 응원도 해주시고.
네. 네. 네.
예.
네. 아니, 오늘 수상 기대하시나요? 어떠신가요? 아, 너무 떨리지 않으세요?
아, 예, 예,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이정재 씨? <laughs> 만약에 받으신다면?
네. 글쎄요, 뭐 감사드릴 분들이 너무 많은데 뭐 예, 글쎄요, 뭐 다 말씀드려야 되는데 어떡하죠?
만약에. 네네. 아, 그럼.
부산국제영화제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리고 또 부일영화제가 24회째죠.
네. 아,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24회 부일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떠세요?
아, 작년에 제가 여기서 사회를 봤는데 올해 꼭 수상을 하겠다고 왔는데 또 시상을 하러 왔네요.
네. 네. <laughs> 네네네.
네, 다음번에는 꼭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한
부일영화상 신인 남자 연기상을 발표해 주세요.
소셜포비아의 변요한 씨 축하드립니다.
네.
두 달 짧은 시간 동안 소셜포비아라는 작품 만들고 싶어서 감독님, 스태프들 그리고 배우들끼리 아무것도 모르는데 재밌는 영화 만들자고 막 까불었던 게 생각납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또 귀한 상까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앞에 계신 선배님들 영화 보면서 치료도 받고 좀 반성도 하고 그렇게 좋은 흔적 남겨주시고 발자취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 엔터테인먼트 대표님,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뭐 저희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작년 11월에 봄이라는 영화로 첫 데뷔를 하게 된 신인 배우 이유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에 이제 곧 개봉하는 그놈이다라는 영화 제작 보고회를 갔다가 늦으면 어떡하나 비행기 놓칠까봐 굉장히 계속 초조하고 떨렸었는데 결국 조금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참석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상까지 이렇게 주시니까 더 감격스럽습니다. 우선 부산일보 관계자분들과 영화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름다운 영화 봄으로 절 데뷔할 수 있게 해주신 조근영 감독님, 그리고 신양중 대표님, 그리고 송종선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신 상으로 네, 잘 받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계신 배우 선배님들처럼 나중에 꼭 훌륭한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연기하겠습니다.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레드는 조금 더 틀리네요. 부일영화제 오고 싶었던 마음이 없었다면 거짓말이고요. 카트로 특히나 여우조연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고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MC가 권해우 씨인지 모르고 왔어요. 오빠 오랜만이에요. <laughs> 여기 오니까 반가운 얼굴들이 너무 많은데 그래도 정말 카트라는 작품이 너무나 의미 있게 많은 분들이 마음적으로 또 물질적으로도 십시일반해서 만든 의미 있는 작품이어서 저도 너무 기쁘거든요. 특히나 명필름의 이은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심재민 대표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고생 너무 많이 하셨거든요. 추운 겨울에 부정감독인 김희영 기사님 비롯 스태프들과 저희 함께 합숙했던 연극계의 귀한 선배님들, 후배님들과 함께 지금의 현실의 비정규직의 얘기를 한다기보다 저희 엄마 또 옆집에 있는 분들, 가까운 분들의 이야기를 함으로써 같이 공감을 얻고 싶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분들을 생각하면 조금 부끄럽기도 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서 그분들께 그분들의 마음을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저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사회 문제에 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를 처음에 하자고 제안이 들어와 같이 하는 게 너무 좋을 것 같다고 너무 의미 있는 작품이라고 저를 격려해 주셨던 저희 프레임TPC 박정민 대표님 또 여준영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좋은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항상 깊은 감사드립니다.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과 저희 매니저 식구들 정말 감사드려요. 떨리지만 역시 너무 좋은, 정말 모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6분의 조연상 후보 중에 외모적으로는 3위 안에 드는 것 같은 그런 평가를 내려주셔서 정말 감사 말씀드립니다.
영화 소수의견은 다수가 봐도 좋을 만한 가치가 있는 영화인데 정말 소수만 봤습니다. 그게 아쉽지만은 그 소수의 가치를 인정해 주신 부일영화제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제가 그 영화에서 징역 3년의 형을 받았는데 그 판결을 내려주신 재판장 역할의 권해효 배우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김성재 감독과 손아람 작가의 수상도 축하드리고요. 아까 오프닝 때 그 화면에 나오는데 송강호 씨, 박찬욱 감독 이런 멋진 분들이 수상 소감에 멋진 기억에 남는 그런 소감을 해서 저도 기록에 남는 무언가를 해볼까라고 고민 고민 해봤는데 <laughs> 여기 올라오니까 하얘집니다. 이 영화에서 저는 아들을 잃은 역할로 이 상을 받았는데 13년 만에 저는 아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예, 아들을 다시는 놓지 말라고 주는 상이라고 기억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영화 위로공단은 임은성 감독과 김민경 프로듀서, 한때 여성 노동자의 산실이었던 구로공단을 회상하며 아시아 노동자의 여성 노동자의
이 유현목 감독님의 정신을 이어서 제가 지금까지 해온 어떤 영화 예술과 현실 문제 그리고 또 미술과 영화의 경계에서 계속 도전하고 실험하는 것으로 이 상의 의미를 좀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해오신 또 일하고 계신 여성분들, 그다음에 이제 노동자분들께 이 상의 의미를 좀 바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인터뷰로 함께 해주신 66명의 노동자분들과 그다음 3년간 저희와 함께 해준 위로공단 제작진들, 그리고 영화사 반달과 그다음에 지금 배급을 때문에 지금 끝까지 고생하고 있는 N9 가족들에게 일단 이 고마움을 보냅니다. 영화를 제작하는 긴 마라톤에서 끝까지 용기 잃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뢰한의 전도연 선배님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영화 무뢰한에서 살인자의 여자 혜경 역을 소화한 전도연 씨 제24회 부일영화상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네.
저 상 주실 거 알고 왔는데도 조금 떨리고 <laughs> 그리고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네요. 감사합니다.
무뢰한이라는 작품을 선택하는 게 사실 쉽지 않았는데 저한테 이렇게 크게 힘이 되고 저한테 이런 영광을 주시네요. 오승욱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저를 전도연이란 배우를 지지해 주시고 앞으로도 지지해 주실 한재덕 대표님 감사하고요. <laughs> 계속 해주실 거죠. 그리고 현장을 잘 지켜준 우리 국수란 PD 고맙고 미안한 것도 많고, 그리고 동생이지만 항상 오빠같이 배려해주고 힘들 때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준 남길이 너무 고마워. 그리고 든든한 친구 박성웅 씨, 곽도원 씨, 무례한에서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되게 많이 지치고 <laughs> 어떻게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clears throat> 앞으로 저 더 힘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암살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최동훈 감독님이 내년에 개봉하는데 광복 70주년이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친일파 역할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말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아주 영광스러운 날이 있으려고 그런 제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진짜 감사드릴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뭐 말씀드린 최동훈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 안수현 대표님 감사드리고 또 염석진을 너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항상 응원을 해주신 <laughs> 이경영 선배님 너무 감사드리고 유성희 미술감독님도 계속 잘 나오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으라고 <laughs> 용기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아무튼 이 영화가 진짜 개봉할 때까지 정말 너무나도 노력들을 많이 하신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24회 부일영화상 최우수 작품상은 무뢰한입니다.
만세.
네, 최우 작품상 무례 아닙니다. 네.
심사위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맨날 대리수상만 할 때 하다가 진짜 받게 되니까 떨리고요. 우리 무뢰한 고사 때 와주신 이정재 씨께 감사드리고요. 네. 황정민 씨께도 감사드리고 끊임없이 새벽에 카톡을 남겨주시는 경영이 형 감사드립니다. 네. 곽도원 배우, 그다음에 박성웅 배우, 남길이, 그리고 빛나는 음악을 만들어주신 조영음악 감독님, 어려운 결정을 해주신 CGV 아트하우스 서정 대표님, 이상현 담당, 국수란 PD, 강국현 촬영감독, 외 모든 스태프들, 축구화 사주신 배일혁 조명 감독님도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힘들지만 어렵게 현장을 잘 이끌어간 국수란 PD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빛나는 글을 쓰게 써주시고 이 작품을 받게 해주신 오승욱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작품도 꼭 같이 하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도연 씨가 이 작품을 오케이 해주셨을 때 감독님이랑 상윤이랑 도산사거리에서 우리끼리 화이팅을 외쳤던 때가 생각이 나거든요. 그때 참 찌질했었는데, 예. 그 위대한 배우 전도연 씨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예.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